안녕하세요. 호박이는 글째 굴러 들어온다 호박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만차랑단호박 수확 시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차랑단호박은요, 호박이 열려서 육십 일에서 칠십 일이 지나면요, 호박 꼭지가 단단해져 가지고요, 이렇게 호박 꼭지가 단단해져 가지고 널널해집니다. 그러면 수확 시기가 도래되는 겁니다. 자, 이제서 이렇게 열리는 호박은요, 이제 이 차 수확을 해야 됩니다. 시월 달에 서리가 오기 전에 이 차 수확을 하면 되고요. 먼저 열린 애들은 이렇게 꼭지가 단단하고 놀놀해지니까요, 반드시 구월 중순경에 일 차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요, 호박이 등이 터지고요, 썩고 품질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만차랑단호박 일 차 수확 시기 또 이 차 수확 시기 잘 지켜서요, 애써 가꾸신 호박 품질 좋게 판매를 하셔야 됩니다.